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라리사의 장대한 풍경이 여러분을 맞이합니다. 푸른 초원과 화려한 하늘, 그리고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이곳은 여행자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을 선사합니다. 산과 계곡 속에서 고요한 순간을 만끽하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라리사의 겨울, 포근하게 감싸주는 털 담요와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더해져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이 특별한 장소에서 느긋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소중한 사람들과의 따뜻한 시간을 즐기며 일상에서 벗어난 여유를 만끽해보세요. 싸구려 스프를 마시는 동안 라리사의 매력 넘치는 도시 풍경을 바라보세요. 붉은 지붕과 현대적인 건물이 어우러져 살아 숨쉬는 이곳은 여행의 새로운 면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도시의 여유와 활기를 느끼며 멋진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라리사 임페리얼 호텔은 그리스 라리사에 위치한 5성급 호텔로 고급스러운 숙박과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숙박 혜택과 편안한 객실, 맛있는 조식이 매력적입니다. 특별한 경험을 원한다면 이곳을 선택해보세요. 라리사 임페리얼 호텔의 객실은 고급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세련된 인테리어와 최신 편의시설이 갖추어진 각 객실은 가족 여행객을 위한 무료 숙박 정책까지 마련되어 있어 모두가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5성급 호텔은 현대적인 시설과 우아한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모든 고객님께 최상의 휴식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체크인 및 체크아웃 시간도 넉넉해 여행 일정을 자유롭게 계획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에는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과 최신 피트니스 센터, 스파에서의 전문 마사지까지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 수 있는 다양한 선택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정원에서의 여유로운 산책도 놓치지 마세요. 미식가를 위한 완벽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하는 라리사 임페리얼 호텔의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지중해 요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풍성한 조식 뷔페는 하루를 시작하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룸서비스로 편안한 객실에서도 고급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식사의 완벽함을 더합니다. 디바니 팰리스 라리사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겨보세요. 훌륭한 서비스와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을 더욱 유익하게 만들어줍니다. 맛있는 조식과 편리한 렌터카 서비스로 완벽한 여행을 계획하세요. 디바니 팰리스 라리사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와 룸서비스를 제공하여 투숙하는 동안 편리함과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객님은 편안한 침대에서 휴식을 취하며 필요한 모든 편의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동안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스파, 온수 욕조, 마사지 서비스로 진정한 휴식을 경험하고 피트니스 시설에서는 여행 중의 칼로리 소모를 도와드립니다. 각종 편의시설이 완벽히 갖춰져 있어 만족스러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디바니 팰리스 라리사에서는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 렌터카 서비스, 그리고 컨시어지 서비스까지 고객님께 최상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지정된 흡연구역과 함께 여행 중에도 건강을 고려한 환경을 제공하여 더욱 쾌적한 숙박을 약속합니다. 숙소 내 레스토랑에서 매일 아침 맛있는 조식을 즐기며 하루를 시작하세요. 다양한 식사 옵션과 함께 저녁에는 분위기 좋은 바에서 하루의 피로를 잊어보세요. 다양한 액티비티와 함께 특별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합니다. Olympus Terra Boutique Hotel은 라리사에서 편안함과 우아함을 제공하는 4성급 숙소입니다. 현대적인 시설과 전통의 매력이 조화된 이곳에서 특별한 여행 경험을 만끽하세요. Olympus Terra Boutique Hotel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현대적인 편의시설이 구비되어 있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 또는 테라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미니바와 무료 생수 등도 제공되어 언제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 라리사에 위치한 올림푸스테라 부티크 호텔은 4성급으로 현대적 시설과 그리스의 전통 매력을 조화롭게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체크인 시간과 체크아웃 시간을 유연하게 운영하여 손님들이 더욱 편안하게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 호텔은 고객의 편리함을 위해 무료 와이파이, 짐 보관 서비스, 그리고 안전한 금고를 제공합니다. 신속한 체크인 및 체크아웃 서비스는 물론 청결한 객실 환경을 위한 매일 하우스키핑 서비스도 제공되어 편안한 숙박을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올림푸스테라 부티크 호텔의 아늑한 커피숍에서는 신선한 커피와 다양한 베이커리 제품을 즐길 수 있으며 룸서비스를 통해 객실에서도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어 손님들의 미각을 만족시킬 것입니다.